오 초 고지혈증 자가진단법.
어, 여기 아파. 여기, 여기 아파. 아파.
혈관 지나는 데 아프지?
실제로 저희 남편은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어요. 고혈압약도 먹고 있어서 걱정이 컸죠. 식습관만 바꿔도 몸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그동안 경험해 왔는데 남편 고지혈증 수치는 더디더라고요.
네. 고요.
그래서 좀 더 강력하고 체계적인 루틴이 필요했어요.
네.
자연드림에서 주최하는 오 주 고지혈 캠페인에 도전하게 됐어요. 오 주 동안 정해진 식품을 매일 먹고 운동까지 하는 루틴인데 제품은 하루에 클린 주스 네 개, 발효녹즙 두 개, 낫또와 생들기름 섞어서 두 개를 먹, 먹는 양이 꽤 많아서 처음엔 힘들어했어요.
뭐요?
모두 혈관과 장에 도움되는 식품이더라고요.
네.
운동은 삼십 분 인터벌 운동 매일 하고 주말에는 두 시간 고강도 운동을 또 해요.
요.
옆에서 남편 하는 걸 보니까 처음에는 챙겨 먹기 힘들어했는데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진짜 루틴이 되더라고요. 오 주 만에 수치가 당장 확 떨어지진 않더라도 피곤함은 줄고 몸은 훨씬 가벼워질 거라 생각을 해요.
고요.
오 주 캠페인 완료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같이 나눌게요.